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세상에서 가장 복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순간 심판과 사망의 권세는 우리 안에서 사라지고 영원히 사라지고 하나님의 말할 수 없는 복을 물려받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진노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축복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은 우리에게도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과 똑같은 다름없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우리에게도 찾아온다는 사실입니다. 때때로 어려운 환난에 빠지면 마음속에 한 가지 의심의 생각이 듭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나를 정말로 사랑하시는가 라는 의심입니다. 더구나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세상에서 성공하고 유명해지는 모습을 볼 때 더욱더 그러합니다. 그들은 모든 것을 원하는 대로 하면서 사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사업에 실패해서 경제적으로도 너무나 궁핍하고 장래일도 알지 못할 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가지 어려움에 빠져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 이러한 일들을 우리가 당할 때 도대체 내가 예수님을 믿어서 다른 사람들보다 세상 사람들보다 더 나은 것이 무엇인가, 무엇이 있는지 의심의 생각이 들게 됩니다. 오늘 현대인들이 가장 싫어하는 단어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고생, 고생, 또 고난이라는 단어를 현대인들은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요즘 사람들은 조금만 불편해도 참지 못하고 기다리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좋아하는 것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빠른 것, 또 편리한 것, 이런 것들을 선호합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비행기, 자동차, 핸드폰, 전자기기, 또 가구 등 모든 것이 편하고 쉽고 빠른 것을 현대인들은 선호합니다. 저도 그렇고 현대인들이 그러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새로 지어지는 아파트들을 보면은 많이 발전하고 있는데 사람들의 어떤 편의성을 제공하는 데 최고의 조건을 갖춰가고 있습니다. 어, 외출, 외출 전에 이, 미리 엘리베이터를 잡아놓기도 하고 귀가 전에 냉난방 조절을 미리 해놓기도 해서 딱 도착하면 탈 수 있고 딱 들어가면 편안하고 안락함을 느낄 수 있게끔 많은 기술이 발전하고 있죠.
필요한 모든 것들이 다 갖추어져 있어야 하고 말하면 당장 제공되어야 불편함을 느끼지 않는 그러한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키나 신용카드, 지갑도 들고 다니기 불편하니까 핸드폰 속에 다 집어넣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 자녀들의 관심을 끄는 것도 시각적인 자극이 있습니다. 그래서 터치하거나 말하면 당장 눈앞에 보고 싶은 영상이 뜨게 되는 시대입니다. 그런 것에 익숙한 우리 아이들은 어느새 빠른 것에 편리한 것에 익숙해져서 때로는 절제하는 것, 인내심을 갖는 것에 한계를 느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교회 학교에서도 예, 안타까운 현실이 설교 시간 또는 뭐 설교에 집중하는 시간들이 갈수록 짧아지고 있어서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또 청년들, 젊은 세대들은 어떠합니까? 예, 스포츠나 스포츠 스타에 많이 열광합니다. 왜 그럴까요? 스포츠 스타들은 너무나 쉽게 골을 넣고 또 너무나 쉽게 최고가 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영화도 보면은 요새 흐름이 있죠. 최근에 흐름이 있는데 그게 모든 것이 가능한 것, 불가능이 없는 히어로물들, 히어로가 등장하는 영화, 아이언맨이라든지 우리, 우리 대한민국에도 그런 히어로가 있습니다. 마동석, 마동석이 등장하는 영화라든지 그러면 일단 이 관객들이 안심을 하고 봅니다. 왜냐하면 죽지는 않을 거니까. 그렇죠. 안 되는 것이 없는 시대입니다. 고생은 피하고 편리함과 스피드 그리고 막힘이 없는 것을 추구하는 시대입니다. 그런 시대를 살아갑니다. 그러나 세상에서 누리게 되는 좋은 것과 편리한 것들 중에서 우리가 쉽게 마냥 얻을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축구 선수들이 뭐 오늘 손흥민도 해트트릭을 기록해서 지금 한을 풀었다고 하는데, 축구 선수들이 골을 쉽게 넣고 또 우승팀들이 연승을 하고 우승을 하는 것 같지만, 쉽게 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 그렇게 되기까지는 엄청난 고된 훈련과 고생 그리고 기나긴 연단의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이길 수 있는, 골을 넣을 수 있는, 승리할 수 있는 기술들을 습득한 것입니다. 우리에게 편리함을 주는 모든 것이 그만큼의 편리함을 주기까지는 많은 사람들의 고생과 땀과 피와 노력과 시간, 투자와 수많은 연구들이, 고민들이 있어 왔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모든 것이 일사천리, 자동적으로 딱딱 다 형통하고 열려지는 것이 아닙니다. 자동적으로 모든 것이 축복으로 주어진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신앙은 한 번만 누르면 바로 나오는 제품을 바로 내어놓는 자판기가 아닙니다. 소원을 말하면 바로 들어주는 요술램프도 아닙니다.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우리를 최고급 비행기 브이아이피 좌석에 태워서 당신의 나라로 데려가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 후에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통하여 훈련시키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은 훈련과 연단을 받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같은 그런 고난과 연단을 받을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교회이기 때문에 받아야 하는 훈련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의 자녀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지만 우리에게 더 많은 어려움들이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어떻게 하면 우리에게 다가오는 이러한 훈련과 환단, 환난을, 어려움들을 제대로 받을 수 있는가? 할 수 있으면 꼭 받지 않아도 되는 불필요한 환난은 받지 않고 꼭 필요한 것만 받을 수는 없는가? 어떻게 하면 이 세상에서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축복된 자녀의 모습으로 그렇다면 살아갈 수 있는가를 배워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과 함께하는 유익한 삶, 살아가는 유익한 삶 대신에 우리의 삶은 고생으로만 가득 차버리고 끝나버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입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이렇게 합니다. 이 야고보는 예수님의 열두 사도의 야고보가 아닙니다. 열두 제자 야고보는 일찍이 순교를 당했습니다. 야고보서의 야고보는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입니다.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는 예수님 생전에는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고 열심을 다해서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섬겼습니다. 그런데 이 야고보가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오늘 본문에 편지하고 있습니다. 흩어진 열두 지파는 여러 곳에 흩어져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교회들, 그리스도인들을 말합니다. 야고보는 여러 교회들이 너무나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당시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의 교회들은 경제적인 어려움뿐만 아니라 유대인 동족으로부터 받는 핍박, 또 외부적인 압박과 핍박들, 그리고 다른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인하여 환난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야고보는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어려움들을 어떻게 이겨나가야 할지 몰라서 두려워하고 낙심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된 것입니다. 야고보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닥치는 이 어려움이나 환란들을 모두 믿음으로 이길 수 있다고 가르쳐주고 싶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교회가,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으로 나아가고 기도하기만 하면 이기지 못할 어려움이나 시험, 시험은 세상에 없다는 것을 알려주고 싶어합니다. 그것은 시험을 당할 때 절망하고 낙심하고 두려워하는 대신에 그동안 준비해왔던, 준비했던 믿음을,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을 사용할 기회로 여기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평소에 응급 상황이나 위급한 상황에 대처하는 훈련을 합니다. 요즘 초등학교에서도 그러한 훈련들을, 교육을 받습니다. 그런 훈련을 했다면 불이 나거나 사고를 당했을 때 훈련한 대로 대처하면, 그 방법들을 사용하면 되는 것입니다. 호신술을 배웠다면 위기에 처했을 때 당황하지 말고 호신술을 사용해보고, 수영을 배웠다면 물에 빠졌을 때 무서워하지 말고 수영을 해서 그 위기를 벗어나는 것입니다. 그렇게 믿음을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 이러한 어려움이, 이러한 위기가 닥치지 않으면, 시험이 생기지 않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마치 온실 안에서 자라는 화초처럼 바람도 불지 않고 춥지도 않고 서리도 내리지 않으면 더할 나위 없이 가장 좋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덮고 있는 비닐을 벗기셔서 바람도 맞게 하시고 추위도 만나게 하시고 서리도 맞게 하셔서 아주 튼튼하고 강한 나무가, 믿음의 고목이 되게 하십니다. 우리에게 어려운 일이 생기지 않으면 좋지만 어려움이 생겼다면 절망하고 당황하고 무서워할 것이 아니라 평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던 믿음대로 기도하고 그 믿음을 사용하고 그 믿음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사용해서 어려움들을 이겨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이겨나갈 수 있다고 오늘 야고보가 많은 교회와 성도들에게 말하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이 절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아멘. 여기에 어떻게 보면 정반대되는 두 개의 말씀이 이 한 절 안에 들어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여러 가지 시험이 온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그런데 그 시험을 만날 때 슬퍼하거나 낙심하지 말고 온전히 백 퍼센트 기쁘게 여기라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지 않잖아요. 그런데 이 말씀에서 우선 우리가 이해되지 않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여러 가지 어려움이 와야 한다는 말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녀이고 하나님 특별히 택하신 자녀이고 하나님 복주시기로 작정하신 자녀인데 세상에서도 당연히 행복하게만 살아야지 왜 어려움을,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해야만 하고 여러 가지 고통을 당해야만 하는 것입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이런 어려움이나 환난을 당했을 때 오히려 슬퍼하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온전히 백 퍼센트 기뻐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떻게 우리가 이러한 말씀을 이해할 수 있을까요? 본문에서 이러한 어려움을 시험이라는 말로 표현합니다. 시험은 우리가 외부적으로 당하는 고통도 들어있지만 내면적으로 당하는 유혹이나 정신적인 아픔과 고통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시대는 정신적인 어려움과 또 우울증으로 대표된 시대이지 않습니까? 많은 어려움들이 있죠. 그리스도인들도 사업에 실패할 수 있고 망할 수 있고 직업이 없어서 가난하게 살 수 있고 병으로 고통당하고 고생할 수 있습니다. 청년들은 취업이 늦어질 수 있고 결혼도 늦어질 수 있고 장래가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또 예수 믿는 사람들도 생각지 못한 사고를 당할 수 있고 다른 사람들이 당하는 정신적인 고통과 우울증, 아픔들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궁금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한다고 말씀하시면서 이런 어려움을 왜 미리 앞서서 막아주시지 않으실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러한 어려움을 당할 때 원망하지 말고 불평하지 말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택하셨다고 해서 그냥 하나님의 나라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천국으로 우리를 데려가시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저와 여러분, 우리를, 교회를, 그리스도인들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만들어 가지고 빚으셔 가지고 데려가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천국에 데려가시는 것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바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나타낼 수 있고 하나님을 비춰줄 수 있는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된 모습을 이 세상에서 갖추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우리가 말하는 것보다 말하는 것과 행동하는 것을 보고, 우리의 삶을 보고, 아, 저 사람이 행동하는 것을 보니까, 저 사람이 행동하는 것을 보니까, 마음 쓰는 것을 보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 것 같다 라고 말할 수 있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의 생각과 나의 생각, 하나님의 생각과 때론 성숙하지 못한 우리의 생각은 너무나도 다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구원은 나의 행복입니다. 아무런 어려움도 당하지 않고 모든 일이 다 잘 되어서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 나를 볼 때, 아, 하나님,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저렇게 아무런 어려움 없이 잘 사는 것이구나 생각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미숙한 우리의 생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성품이 연단되고 그 고난과 시험을 통과하면서 변화된 모습을 보고 세상 사람들이 아, 하나님은 저렇게 진실하시구나, 하나님은 저렇게 사랑하시구나, 하나님은 저렇게 자상하시구나 라는 것을 느끼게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실제로 믿는 사람들은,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닮기는 닮았는데 조금 닮은 것 같습니다. 아주 조금만 닮은 것 같습니다. 어떠한 경우에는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더 못할 정도로 이기적이고 탐욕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죄가 찌든 때처럼 잔뜩 끼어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모습을 전혀 드러내지 못하고 오히려 사탄의 악한 모습만 드러낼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있는 동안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시험과 어려움을 주셔서 그 죄와 나의 교만의 그 찌든 때들을 제거하십니다. 우리는 그것을 결코 싫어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런 어려움이 아니면 우리는 절대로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고난이 없으면 진실하고 정직한 모습으로 설 수 없습니다. 우리가 많은 시험을 당하면서 낮아지고 더 낮아지고 또 많은 눈물을 흘리면서 조금씩 아주 조금씩 겸손해지고 너무나 조금씩 정직해집니다. 이것이 어떤 물질적인 경제적인 축복보다 더 큰 복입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려고 성화하려고 애쓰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고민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 고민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하지 말아야 되는 줄을 알면서도 멈추지 못하는 것들입니다. 그러한 경우입니다. 이러한 고민 가운데 있을 때 갑자기 어려움이 닥쳐오면 믿음이 있는 사람은 믿음의 결단을 내립니다. 지금까지 결심은 했지만 실천하지 못했던 일들을 어려움을 당할 때에 용기를 내고 결단을 내서 실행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신앙이, 우리의 신앙이, 나의 신앙이 한 단계 성숙하는 계기가 됩니다. 너무나 유익한 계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떤 어려움을 만날 때 절망하거나 낙심하지 말고 나는 이 어려움에 절대 지지 않겠다. 이 어려움을 내가 끝까지 이겨낸 후에는 정금처럼 내 모습이 새로워질 것이다 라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만들어 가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또 한 가지 고민이 있습니다. 두 번째 고민은 어려움이 오지 않으면 우리는 변하지 않을까라는 고민입니다. 불필요한 환난을 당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 미리 욕심을 포기하고 날마다 스스로를 점검하고 불필요한 고난을 받지 않은 분들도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설교 내용 중에 밭의 비유에 좋은 밭에 해당되는 분들입니다. 너무나 훌륭하신 분들, 믿음의 선배들. 이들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고 우리에게 귀한 멘토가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씨가 제대로 결실을 하기 위해서는 고난 가운데 기다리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최수석 목사님과 주중에 식사하면서 얘기하다가 우리 최 목사님 아버님이 농사를 짓기 때문에 어떻게 일 년 동안 벼를 심고 밭을 갈고, 아, 논을 갈고 벼를 심고 수확해가지고 얼마를 남기는지, 그건 제가 말하진 않겠습니다. 얼마를 남기는지까지 한번 들었는데, 아, 그 일 년의 그 시간들, 수확하고 그 이윤을 남기는 그것을 기대하면서 밭을 가는 시간들, 뭐 이런 농, 농부, 농군의 이야기를 잠깐 들었습니다. 아, 그러면서 그 일 년의 시간들을, 그 땀방울들, 고생의 시간들을 이겨내는구나, 그 시간들이 있구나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쉽지가 않더라고요. 어려움이 오는 것, 시험이 오는 것을 좋아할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고난 중에서도 온전히 기뻐하라고 했는데, 기뻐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가 그렇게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고난이 망하게 되는 고난이 아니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압니다. 믿음이 있기 때문에. 고난이 아무리 혹독해도 이 고난 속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고 하나님의 선하심이 있고 축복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래서 고난 중에 감사하고 기뻐하면 우리는 이미 그 고난을 이긴 것과 다름없고 기적을 체험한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감사와 기쁨이 가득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을 온전히 자라게 하는 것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어려운 연단을 통해서 우리가 순수해지고 믿음으로 훈련을 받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가 같이 있어야 신앙이 균형 있게 그리고 깊이 있게 잘 세워질 수 있습니다. 말씀을 많이 듣지만 어려움이 없으면 그 말씀이 귀한 말씀인 줄을 모릅니다. 말씀을 즐기기만 하고 말씀이 우리 가운데 가득 차기만 해서 게을러지고 나태해져서 오히려 다른 사람들을 그 말씀을 가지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무시하는 바리새인적인 신앙을 갖게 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말씀만으로 만족하지 못해서 다른 여러 가지 것들에 많은 관심을 갖고 말씀 외에 다른 것들을 막 배우려고 합니다. 잘못된 시간을 보내는 것입니다. 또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 없이 고난을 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도대체 왜 내가 이런 고난을 받아야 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원망하고 불평하다가 그 모든 시간들을 다 날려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가장 바르게 자라기 위해서는 이 말씀과 고난, 이 두 가지가 함께 있어야 합니다. 말씀과 고난이 함께 있을 때 우리의 신앙은 가장 순수하고 가장 능력 있는 신앙으로 빚어지게 됩니다. 오늘 본문 삼 절 사 절 말씀입니다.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리스도인들이 시험을 당할 때 얻는 유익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것은 바로 우리 마음속에 인내심이 생기는 것입니다. 여기서 인내는 그냥 입을 다물고 무작정 참고 버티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에서 말하는 인내는 그 시간을 통하여서 내 모든 생각과 감정을 하나님의 초점에 맞추는 것입니다. 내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변화되어가는 과정을 말합니다. 그게 인내입니다. 우리가 참고, 참고 견딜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전에는 모든 것이 내가 원하는 때에 이루어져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것을 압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때가 되기를 기다리는 것이 인내입니다. 또 하나님의 방법을 기다립니다. 나의 방법과 지혜는 사라지고 오직 하나님의 방법만을 기다립니다. 인내의 시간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지혜만을 믿게 됩니다. 이렇게 그리스도인들은 인내를 통하여서 나를, 자신을 하나님께 맞춰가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것이 바로 인내입니다.
오늘 본문 오 절입니다. 고난 중에 찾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멘. 고난이 우리를 찾아왔을 때 우리가 제일 먼저 찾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방금 말씀처럼 지혜와 영적인 분별력을 간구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세상의 어떤 것보다 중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지혜와 분별력입니다. 이 지혜를 얻게 되는 과정이 바로 인내와 연단의 과정입니다. 요셉, 요셉은 연단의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를 얻게 되었습니다. 형제에게 버림받아서 애굽에 팔려갖고 감옥에 갇히면서도 잃지 않았던 믿음으로 하나님이 주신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이 허락하신 능력과 지혜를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자신의 삶으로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고 하나님 주신 사명을 완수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평안하면, 편하면 고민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어려움이 오면 우리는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왔는지, 또 이렇게 어려울 때 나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 지혜를 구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지혜와 분별력이 우리에게 임하고 우리의 사고와 판단은 영적인 사고와 판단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생각하게 되고 이제 요셉처럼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 시작합니다. 그 과정이 때로는 머리가 터질 것 같고 너무나 어둡고 너무나 캄캄하고 답답하고 죽을 것 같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조금씩 조금씩 어려움을 이겨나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 육 절 팔 절 말씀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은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아멘. 시험이 왔을 때, 환난이 왔을 때 하나님의 지혜를 간구하지 않고 계속 세상적인 방법으로 해결하는 사람은 바다 물결과 같다는 것입니다. 이 바다 물결은 계속 출렁입니다. 많이 움직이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조금도 움직이지 않고 그 자리에서 출렁거리고 있을 뿐입니다. 두 마음을 품지 말라고 했는데 우리가 두 마음을 품으면 우리 주님으로부터 아무것도 우리는 얻을 수가 없습니다. 두 마음을 품는다는 것은 믿음으로도 해보고 세상적인 방법으로도 해보는 것을 말합니다. 이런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지 못하고 세상으로부터도 인정받지 못합니다. 양다리 신앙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지도 못하게 됩니다.
출애굽 일 세대들이 광야에서 그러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양다리 신앙을 가졌습니다. 가나안 땅을 향해 나가면서 모세를 원망하고 자꾸 뒤를 돌아서 애굽의 시절, 과거를 돌아봤습니다. 애굽을 향하는 마음과 가나안을 향하는 마음이 공존하는 출애굽 일 세대는 결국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길이 있고 하나님의 축복이 있습니다. 죽든지 살든지 주님께 맡기고 오직 믿음 하나로 나아가야만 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의 행복을 원하시지만 우리가 더 성숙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 성숙한 신앙이 우리의 사명과 삶으로 드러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피할 수 없는 고난을 마주할 때 말씀과 기도로 인내를 이루고 연단되어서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드러내는 복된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고난이 주는 유익과 은혜에 대해 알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믿음이 고난을 통과하는 성숙한 믿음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세상에 복음을 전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시험을 잘 통과하여 인내의 열매를 맺고 연단되어 정금과 같이 쓰임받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히 빚어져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그리스도인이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인도하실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